전쟁의 기술, 승리하는 비즈니스와 인생을 위한 33가지 전략. 서문. 전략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실용 지식이다. 오늘날의 문화는 모두에게 공정해야 한다는 가치를 장려하며 집단에게 적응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조하며 살 것을 강조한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호전적이거나 공격적 성향을 드러내지 말도록 배워왔다. 남들에게 인기도 못 끌고 고립되는 등의 사회적 대가를 치른다는 것이다. 조화와 협동을 중시하는 이러한 가치는 처세술에 관한 책들을 통해 사회적 성공을 거둔 인물들이 대중에게 보여주는 평화로운 외양을 통해 때로는 교묘하게 또 때로는 노골적으로 우리들 삶에 영향을 끼친다. 여기서 문제는 우리가 평화를 위해서는 이런저런 훈련도 받고 준비도 하는 데 반해 실제 세상에서 대면하는 것, 즉 전쟁에 대해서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이다. 이 전쟁은 우리 삶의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한다. 명백한 적으로 우리의 반대편에 존재하는 라이벌들을 들 수 있다. 세상은 점점 더 거칠어지고 경쟁적인 양상으로 치닫고 있다. 정치계, 사업계, 심지어 예술계에서도 우리의 적수는 우위를 점하기 위해 무슨 짓이든 서슴지 않는다. 더 심란한 것은 우리 편인 줄 알았던 이들과 전투를 치러야 한다는 사실이다. 겉으로는 팀을 위해 일하는 척하고 우호적이며 동조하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사보타주를 행하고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조직을 이용하는 자들이 있다. 수동적 공격이라는 게임을 교묘하게 수행하는 자들은 더욱 적발하기 힘든데 돕는 것 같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죄책감을 불어넣는 자들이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이지만 한꺼풀 밑에는 세상 사람들 모두 이러한 행위와 의도로 가족들과 친척들까지 오염시키고 있다. 우리의 문화는 이러한 현실을 부정하고 평화와 조화를 장려하고 있지만 우리는 전투에서 얻은 참혹한 흉터를 보면서 현실을 인식하고 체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는 우리가 평화와 이타심이 없는 비열한 동물이라서가 아니라 현실에 부응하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인간에게는 무시하거나 억압하기 힘든 공격적 충동이 있다. 과거에는 개개인이 집단, 국가나 대가족, 회사 등의 보호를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 우리는 각자 자기 자신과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지식은 평화와 협동이라는 낭만적인 이상과 그것이 안겨주는 혼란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접하는 전투와 충돌 상황을 다루는 방법에 관한 실제적인 지식이다. 이러한 지식은 갈등과 경쟁 상황에서 본연의 공격적 충동을 거부하거나 억압하는 대신 그것을 의도적이며 전략적인 방향으로 전환시키는 고도의 기술이다. 이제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하는 이상이 있다면 그것은 전략적인 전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전사라 함은 능숙하고 지적인 책략을 통해 어려운 상황과 타인을 잘 다루는 사람을 가리킨다. 여러 심리학자와 사회학자들이 인간 사회에서는 충돌을 통해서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의견차를 조정해 나간다고 주장한다. 우리 인생의 성패는 우리가 사회에서 맞닥뜨리는 불가피한 충돌 상황을 얼마나 잘 다루는지에 달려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충돌 상황을 다루는 방식, 즉 충돌이라면 무조건 피하려 들거나 또는 감정적이 되어 경솔한 행동을 하거나 얕은 속임수를 쓰는 등의 방식은 결국 여지없이 역효과를 낸다. 의식적이고 합리적이지 못한 처신이 종종 상황을 악화시키기 때문이다. 전략적인 전사들은 이와는 사뭇 다르게 움직인다. 그들은 장기적인 목표를 통해 한 발 앞서 생각하고 어떤 싸움은 피해야 하고 어떤 싸움은 불가피한지를 결정하며 감정을 조절하고 일정 방향으로 돌리는 방법을 알고 있다. 싸워야 할 상황에 내몰리면 그들은 우회적이고 교묘한 책략을 통해 싸우지만 상대는 그 책략을 결코 알아채지 못한다. 이런 방식으로 그들은 언제나 평화로운 외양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성적으로 싸운다는 이상은 조직화된 전쟁에서 유래한다. 일정한 규모를 갖춘 조직형 전쟁에서 전략기술이 고안되고 다듬어졌다는 의미다. 인류 초기 전쟁은 전략과는 거리가 멀었다. 부족 간의 전투는 잔인한 방식으로 행해지는 일종의 폭력의식으로서 그 와중에 개인은 영웅적 행위를 과시할 수 있었다. 그러나 부족이 확대되고 국가로 진화함에 따라 전쟁에는 엄청난 비용이 들어간다는 사실이 명백해졌고 무턱대고 전쟁을 벌이는 것은 소모적일 뿐 아니라 설사 승리했다 해도 때로는 자멸의 길로 접어들음을 의미했다. 전략이라는 단어는 문자 그대로 군대의 지도자를 뜻하는 고대 그리스어 스트라테고스에서 유래한다. 전략은 이런 의미에서 지휘의 기술, 즉 전쟁을 통솔하며 어떤 대형으로 배치하고 어떤 지형에서 싸우며 우위를 점하기 위해 어떤 책략을 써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병수를 뜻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군 지휘관들은 상대보다 앞서서 더 많은 것을 생각하고 계획할수록 이길 확률도 더 높다는 것을 깨달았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 군대에 승리를 거뒀던 것처럼 기발한 전략을 동원하면 더 규모가 더 큰 군대를 격퇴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전략을 활용하는 꾀바른 상대를 맞이하는 경우에는 고전을 겪었다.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 장수는 상대편보다 더욱 전략적이고 더욱 우회적이며 더욱 영리해져야 했다. 세월이 흐르면서 지휘의 기술도 복잡해졌고 더불어 더욱 많은 전략이 고안되었다. 전략이라는 단어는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했지만 그 개념은 전 문화, 전 시대에 걸쳐 나타난다. 전쟁이라는 불가피한 사태를 다루는 방법과 궁극적인 계획을 정교하게 짜내는 방법, 최상의 군대를 조직하는 방법 등에 대한 확고한 원칙을 고대 중국에서 현대 유럽에 이르는 다양한 전쟁 교범들에서 발견할 수 있다. 역습과 측면 및 포위작전, 기만술 등은 칭기즈칸의 군대나 나폴레옹의 군대, 줄루족의 왕 샤카의 군대에서도 예외 없이 나타나는 공통점이었다. 이러한 원칙과 전략들은 일종의 보편적인 군사적 지혜, 즉 승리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일련의 패턴을 보여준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략가를 꼽으라면 아마도 고대 중국의 병법서 손자병법으로 유명한 손자일 것이다. 기원전 4세기경에 쓰인 손자병법에서 그 후 몇 세기에 걸쳐 개발되는 거의 모든 전략적 패턴과 원칙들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연결시켜주는 것, 다시 말해서 손자가 보기에 사실상 병법 자체를 구성하는 것은 피 흘리지 않고 승리한다는 이상이다. 전략가는 상대의 심리적 약점을 이용함으로써, 책략을 통해 상대방을 불안정한 위치에 몰아넣음으로써, 좌절감과 혼란스러운 감정을 유도함으로써 상대방이 물리적 항복을 하기 전에 심리적으로 압도할 수 있다. 이것이야말로 적은 대가를 치르고 승리를 거두는 비법이다. 인명을 덜 손실하고 자원을 덜 낭비하며 승리를 거둔 국가는 한동안 태평성대를 구가하며 번성할 수 있다. 확실히 이러한 원칙을 따른 역사적 전투들은 다른 전투들에 비해 훨씬 돋보일 뿐더러 이상적인 전쟁의 본보기가 되고 있다.
전쟁은 우리 삶과 동떨어진 영역이 아니다. 전쟁은 인간의 본성의 악함과 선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인간적인 격전장이다. 과거에 비해 비전통적이고 더 더러운 전략들로 진화하는 모습은 온갖 것들이 다 통하는 사회 진화상을 그대로 반영한다. 전쟁에서 성공하는 전략들은 전통적이든 비전통적이든 시대를 초월한 심리학에 기반한다. 한편 군사상의 커다란 실패 사례는 어떠한 격전장에도 힘의 한계가 있다는 사실과 인간의 어리석음을 일깨워준다. 전쟁에서의 전략적 이상, 즉 이성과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며 최소한의 인명 및 자원 손실로 승리를 거두는 전략은 우리 일상에서의 전투와도 전혀 무관하지 않으며 얼마든지 거기에 적용할 수 있다. 우리 시대의 평화적이고 민주적인 가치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조직형 전쟁이란 본래 야만적인 것이라고, 폭력적인 과거의 유물이자 반드시 극복해야 할 어떤 것이라고 주장할 것이다. 어떤 이유에서든 전쟁 기술을 장려하는 것은 인류의 진보를 가로막고 충돌과 불화를 조장하는 것이라고 그들은 말할 것이다. 지금도 이미 충분하지 않느냐는 논리다. 이러한 주장은 무척 매혹적이긴 하지만 전혀 이치에 닿지 않는다. 언제나 이 사회와 세계에는 우리보다 훨씬 더 공격적인 사람들, 원하는 것은 어떻게든 기어코 얻어내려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다. 우리는 방심해서는 안 되며 스스로를 그런 자들로부터 지켜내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만약 우리가 교활하고 강한 자들에게 굴복하고 만다면 문명화된 가치들 역시 더 이상 전파되지 않을 것이다. 사실 그러한 늑대들의 면전에서 평화주의자가 되는 것은 끝없는 비극의 원천이 될 뿐이다. 비폭력을 사회 변혁을 위한 위대한 무기로 주장한 마하트마 간디는 말년에 가서는 단 한 가지 단순한 목표를 세웠다. 바로 수세기 동안 인도를 불구로 만든 영국인 지배자들을 몰아내는 것이었다. 영국인들은 영리한 지배자였다. 간디는 비폭력이 성공하려면 극도로 전략적이어야 하며 정교한 사고와 계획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해했다. 그는 비폭력을 전쟁을 수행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표방하기까지 했다. 어떤 가치를 장려하려면 그것이 심지어 평화나 평화주의라 해도 그것을 위해 기꺼이 싸워야 하고 모종의 성과, 단지 그러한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데서 오는 선하고 온화한 느낌이 아닌 실질적인 성과를 목표로 삼아야 한다. 성과를 목표로 삼는 순간 당신은 전략의 영역에 발을 들여놓는 것이다.
전쟁과 전략은 냉혹한 논리가 지배한다. 뭔가를 원하거나 바란다면 반드시 그것을 위해 준비하고 싸울 수 있어야 한다. 전쟁과 전략은 기본적으로 남자, 특히 공격적이거나 파워 엘리트에 속하는 자들에게만 의미 있다고 논박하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무릇 전쟁과 전략에 대한 연구는 남성의 전유물로서 엘리트주의적이고 압제를 추구하는 것이며 권력을 영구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말이다. 이러한 주장은 위험천만한 넌센스다. 물론 과거에는 전략이라는 것이 선택된 소수의 전유물이었다. 장군과 그의 참모, 국왕과 일부 신하들. 병사들에게는 전략을 가르치지 않는데 전쟁터에서 별 도움이 안 될 게 뻔했기 때문이다. 게다가 반란이나 폭동을 조직화하는 데 이용할 수도 있는 일종의 실용지식으로 부하 병사들을 무장시키는 것은 현명한 처사가 아닐 것이다. 이러한 원칙은 식민주의 시대에 접어들어 더욱 확장되었다. 유럽 식민지들의 원주민들은 서구의 군대에 징집되었고 경찰 업무도 맡겨졌으나 전략 지식에 대한 접근은 엄격하게 통제되었다. 그들이 알기에는 위험한 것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이다. 전략과 병법을 특수지식의 한 부문으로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분열과 정복을 즐기는 엘리트들과 억압적인 권력의 계략에 놀아나는 것이다. 만약 전략이 성과를 얻어내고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 기술이라면 그것은 널리 전파되어야 한다. 특히 여성을 포함하여 전통적으로 그에 대한 접근이 통제되어 왔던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하다. 거의 모든 문화권의 신화에서 위대한 전쟁의 신들은 모두 여신이었다. 결국 여성들이 전략과 전쟁에 관심이 적은 것은 생물학적인 이유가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이유에 기인하는 셈이다. 전략의 이점과 이성적인 전쟁의 효능에 저항하거나 그런 것은 자신의 위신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지레짐작하는 대신 전략의 필요성을 직시하는 편이 훨씬 낫다. 그 기술을 정복하면 당신은 더욱 평화롭고 생산적인 인생을 누리게 될 것이다. 게임의 규칙과 폭력 없이 이기는 법을 터득했기 때문이다. 그것을 무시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끝없는 혼란과 패배로 얼룩질 따름이다. 다음은 당신이 일상의 전략적 전사로 변모하고자 할 때 목표로 삼아야 할 6가지 근본적인 원칙들이다.